진짜 고모 엉덩, 엉덩이로.
어? 이거 누구야, 혜인아?
우, 우, 어, 혜인이 자리에 누구야? 고모가 혜인이 자리에 가 있어. 응. 혜인이 자리에 가 있어, 고모가. 어. 어. 혜인아, 일로 와. 고모랑 사진 하나 찍자.
사진 찍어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근데 진짜 빨라.
혜인이랑 사진 찍기 어렵네.
핸드폰 만질라 달려 들어가서 사진을 어떻게 찍어?
뽀뽀해줘야지. 이거 줄 거야. 아니야, 아니야. 고모 뽀뽀. 혜인이 뽀뽀.
아.
뽀뽀. 혜인아 씨, 혜인 씨, 뽀뽀. 뽀뽀.
이렇게 정신 지금 졸려.
오.
아, 지금 졸려, 혜인이.
혼자 이상한 소리 계속 공룡 소리네.
내가 근데 연습하면 돼.
혜인아, 뽀뽀. 뽀뽀.
그러니까 왜냐면 어차피 공식만 하면 되기 때문에 한 손으로 공식 돌리는 것만 연습하면 돼.
아이고, 잘하네. 졸려도 뽀뽀는 해주고.
아이고 잘했어요.
얘 너무 귀여워.
아이? 안 돼!
아유,
고추 표정.
관심 있는 사람은 저렇게 하더라니까.
오, 오.
아니, 같은 거 아니야?
혜인아!
그 네모난 거는 쉬운 거고 저, 저렇게 모양 있는 거 있지.
혜인아! 혜인아!
그거 힘들어.
아유.
오, 힘 엄청 세.
이백이십팔 개? 어, 이거 선용 아니에요.
뺏겼다. 뺏겼다. 오, 오, 오. 혜인이 승?
혜인이 승? 짜증날라 그래, 이제. 슬슬.
숨소리가 거칠어 지금.
응.
네, 이것도 정식 종목으로 있어요. 대회나가. 어, 진짜.
힘들어. 숨소리 엄청 거칠어.
어, 그래 지금 엄청 졸려.
지금 숨소리.
뭐야? 이게 어린애들 진짜 머리는 못 따라가나.
아, 귀여워.
애들이 손이 더럽잖아.
입, 입, 맞지, 입 모양.
<laughs> 아이고 졸려.
어, 어 일어날 때, 어, 일어날 때 입 모양 봐봐.
공주야, 포기하고 그냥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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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일어날 때 표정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힘들어. 오늘 혜인이 꿀잠 잔다.
<laughs>
혜인이 오늘 혜인이 꿀잠 잔다.
피곤해.
계속 계속 이렇게 일어나
지금 정신을 못 차려 지금. 정신을 못 차리는데 지금 안 자려고 지금 의지로 버티는 거야. <laughs>
일어날 때 입 모양 이거 힘 빠졌다.
어, 지금 힘들어.
어이구 이거 얼굴 빨개졌어.
아.
어이구 어이구 얼굴 빨개졌어.
<laughs> 눈 봐, 눈. 졸려가지고.
어, 혜인이 심장 너무 빨리 뛴다. 좀 쉬어야 돼, 혜인아. 쉬어.
음.
쉬어. 아이고, 잘 잔다.